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 예수님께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심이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에서 근심이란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하는 것, 그것을 근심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결되지 않는 일이 있으면 잠을 못 자고 밤을 새면서 속을 태우며 그 문제 때문에 우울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근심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근심이란 단어는 요동하다, 요동치다, 뒤흔들다, 불안해하게 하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일 때문인지는 모르더라도 그 문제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면서 불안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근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잠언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심이 마음을 번뇌하게 만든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마음은 몸과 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오 장 십삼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근심은 우리의 마음을 요동치며 뒤흔들며 불안해하게 만들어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왜 마음에 근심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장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배신받을 것을 말씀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떠나게 될 것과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에 대해서 앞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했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라 믿었던 예수님께서 이제 떠난다라고 말씀을 하자 그 말씀이 제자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예수님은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마음에 근심하지 않는 것과 과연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이 근심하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마음, 마음이 왜 불안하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근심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영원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멘. 우리에겐 이 세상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바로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 영원한 행복과 안식이 있는 집, 바로 그곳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일로 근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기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주님이 계신 하늘나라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여서 세상의 근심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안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 때문에 우리는 마음에 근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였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실 때에는 무엇이든지 다 이룰 것 같았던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는 너희를 떠난다라고 말씀하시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앞날이 캄캄하여서 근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떠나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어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예수님의 약속이면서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이루어졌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약속의 영원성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약속이 영원토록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심에 불안해하지만 보혜사 성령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음에 부-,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 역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세상의 일로 근심할 거리가 많지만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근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구할 것을 미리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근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마음이 근심하지 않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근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세상을 살아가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삶은 변화 없이 달라지지 않아 근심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믿음을 굳건히 해야 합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근심하, 근심하며 두려움 가운데 있을수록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어 영원한 평안을 주심을, 그리고 하늘나라 소망을 확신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감으로써 마음에 근심이 없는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삶을 뒤돌아봅니다. 하나님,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함으로써 우리 마음의 모든 근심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때문에 마음의 모든 불안감과 두려움이 우리 마음에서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나아가는 그 믿음의 발걸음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